안녕하십니까. 한문지암서당 엄진철입니다. 한자 능력 검정시험 1급 배정한자 읽기 및 활용단어 읽기는 우리 학생들 스스로 큰 소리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1급 1일 학습으로 두려울 황에서 사귈 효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려울 황자는 마음심이 변형된 심방변에 황이라는 음은 임금 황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면 두려울 공을 써가지고 공황 위어가 되겠네요. 부수는 마음심 부수, 쓰는 필수는 요 심방변에 임금 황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헤멜황, 헤멜황자는 자축거릴 척에 황이라는 음은 임금 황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헤멜방을 써가지고 방황, 그러면 어떤 목적지 없이 갈팡질팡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방황한다 그러죠. 위어가 되겠네요. 부수는 자축거리를 척 부수, 쓰는 필수는 자축거리를 척에 임금 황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봉황황, 봉황황자는 요 안석계의 황이라는 음은 임금 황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새 봉을 써가지고 봉황, 그러면 어떤 경사스러움을 나타내는 상상의 새죠. 참고로 요 새봉이 수컷, 봉황황이 암컷을 나타내죠. 부수는 요 안석계 부수, 쓰는 필수는 요 안석계에 임금 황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빛날황, 빛날황자는 불화변에 황이라는 음은 임금 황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빛날 휘를 써가지고 휘황, 그러니까 휘황찬란하다 이럴 때 사용하죠. 부수는 불화부수, 위어가 되겠죠. 쓰는 필수를 보면 불화변에 임금 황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황홀할 황, 황홀할 황자는 마음심이 변형된 심방변에 빛광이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황홀할 호를 써가지고 황홀, 우리가 어디에 도취돼 가지고 정신이 멍한 상태를 우리가 황홀 상태를 하죠. 부수는 마음심 부수, 유의어가 되겠네요. 쓰는 필수는 요 신방변에 빛 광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급할황. 급할황자는 쉬엄쉬엄 갈차게 황이라는 음은 임금 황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급할, 급을 써가지고 황급 그러면 아주 급하게 달려가는 겁니다. 우리가 황급하다 그러죠. 부수는 쉬엄쉬엄 갈차 부수, 황급도 유의어가 되죠. 쓰는 필수는 요 임금 황에 쉬엄쉬엄 갈착을 쓰면 됩니다. 그 다음 어리둥절할 황. 어리둥절할 황은 신방변에 황이라는 음은 거칠 황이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당황할 당을 써가지고 당황 이럴 때 사용하죠. 부수는 마음심 부수. 쓰는 필수는 신방변에 거칠 황자를 쓰면 되겠네요. 우리가 당황을 하게 되면 실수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당황하지 않도록 자꾸 연습을 해야죠. 무슨 일이든지. 그 다음 보죠. 가르칠 회. 가르칠 회자는 요 말씀원 변에 매양 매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말씀원을 써가지고 회원 그러면 가르치는 말을 우리가 회원이라 하죠. 부수는 말씀원 부수. 쓰는 필수는 요 말씀원 변에 매양 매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회충회. 회충회자는 벌레충변에 회라는 음은 돌회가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벌레충을 써가지고 회충 그러면 회충과의 기생충을 우리가 회충이라 하죠. 부수는 벌레충 부수. 쓰는 필수는 요 벌레충 변에 돌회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그림회. 그림회자는 실사변의 회라는 음은 모을회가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그림화를 써가지고 우리가 회화 그러면 그림을 우리가 회화를 하죠. 유의어가 되겠네요. 부수는 실사부수. 쓰는 필수는 요 실사변에 모일 회자를 쓰면 되겠죠. 그 다음 그믐회. 그믐회자는 요 해일변에 매양 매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초하루 삭을 써가지고 회사 그러면 그믐과 초하루 반의어가 되겠네요. 초하루는 1일 음력, 그믐은 음력 말일이죠. 그러니까 반의어가 되죠. 부수는 해일부수. 쓰는 필수는 요 해일변에 매양 매자를 쓰면 되죠.
그 다음 넓을 회. 넓을 회자는 마음심이 변형된 신방변에 회라는 음은 재회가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회복할 복을 써요. 회복하면 이전의 상태를 회복하는 게 우리가 회복이죠. 부수는 마음심 부수. 쓰는 필수는 신방변에 재회자를 쓰면 됩니다. 그 다음 머뭇거릴 회. 머뭇거릴 회는 자축거릴 척에 회라는 음은 돌 회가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어정거릴 배를 써가지고 배회. 그러면 어정거리는 걸 우리가 배회한다 그러죠. 위어가 되겠네요. 부수는 자축거릴 척 부수. 쓰는 필수는 자축거릴 척에 돌 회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뇌물회 또는 이자를 재물회라고도 하죠. 뇌물회자는 조개패변에 있을 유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뇌물외를 써가지고 회례 그러면 자기 어떤 사로움을 위해서 어떤 돈을 금품을 한마디로 청탁할 때 쓰는 돈이니까 회례 그럽니다. 부수는 조개패 부수. 쓰는 필수는 조개패 변에 있을 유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회회. 회회자는 고기육이 변형된 육달월에 회라는 음은 모일회가 음을 내고 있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구울 자를 써가지고 회자 그러면 날고기와 구운 고기 또는 여러 사람들에게 칭찬하는 어떤 그 칭찬이 화제거리가 돼서 널리 여러 사람에게 입에서 입으로 오르내리는 걸 우리가 회자라고 합니다. 부수는 고기 부수. 쓰는 필수는 고기육이 변형된 육달월에 모일 회자를 쓰면 되겠네요. 그 다음 사귈효 또는 가로글효 그러죠. 요 사귈효자는 우리가 부수에서는 이제 부수 명칭이 점괘요 그러죠. 활용 단어를 보니까 말씀 사를 써 효사 그러면 주역에서 쓰이는 말인데 우리가 건, 곤, 감에서 그 하나, 요 하나하나의 이 말을 우리가 효사라고 해요. 그리고 참고를 알려두면 요 효사에서 끊어지지 않은 것이 양, 이렇게 끊어진 게 음을 나타내죠. 효사. 요 점괘효, 사길효, 가로글효는 제부수죠. 쓰는 필수를 보면 삐침파임, 삐침파임을 쓰면 되겠네요. 집에서 인터넷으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정자로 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